이다음에 더 늙어서 내가 이제 아프거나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게 되면은 그 산소 그 뭐 이런 거 병원에서 해주잖아요. 근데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자연적으로 운명할 수 있는 그런 게 하고 싶어서 오늘 왔습니다. 그런 걸 해봤자 시일만 걸리고 뭐 되살아날 그 효율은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갈 수 있는 그런 제도 방법. 그런 거, 그런 거는 내 몸이 지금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어디 뭐 가고 싶고 그런 거는 없어요. 그냥 요대로 뭐 우리는 교인이니까 요대로 그냥 교회 잘 다니다가 하나님 아버지가 부르심을 불러주시면 부르심을 받고 갈 거니까 어디 가고 싶고 그런 건 없어요.